에버핏뉴스 남양주시 한강시민공원 삼패지구 사진 등호 경기도청 제공. 우리가 무심코 밟고 지나가는 산책로 아이들이 뒹구는 놀이터의 바닥이 조용하지만 강력한 backslash backslash를 맞이하고 있다. 그동안 도시의 편의성을 위해 무분별하게 깔렸던 우레탄과 폐타이어, 재활용 고무분말이 걷어지고 그 자리에 자연의 숨결을 머금은 천연 소재가 채워지고 있는 것이다. 경기도가 올해 야심차게 추진해온 생활 밀착형 탄소중립 프로젝트가 연말을 앞두고 가시적인 성과를 드러내며 도민들의 호평을 받고 있다. 경기도는 5일 지난 2024년부터 역점 사업으로 추진해온 탄소중립 실천 시범사업 2호는 연말 대장정에 마침표를 찍는다고 공식 발표했다. 이번 사업은 단순한 보도 블록 교체 수준을 넘어선다. 도내 곳곳에 포진한 어린이 놀이터와 산책로 등 도민들의 발길이 잦은 생활공간의 바닥재를 기존 화학 중심 소재에서 식물성 소재인 backslash backslash로 전면 교체하는 것이 골자다. 이를 위해 도는 지난 2년간 총 28억 원이라는 과감한 예산을 투입해 13개 시군 총 42개소의 생활공간을 친환경적으로 리모델링하는 대수술을 감행했다. 사실 그동안 우리 주변의 놀이터나 산책로는 관리의 편의성과 비용 절감을 이유로 우레탄이나 고무칩 포장이 주를 이뤘다. 하지만 이러한 화학 소재는 여름철 폭염 시 지열을 급격히 상승시켜 backslash backslash를 부추기거나 시간이 지나면 유해물질이 배출될 수 있다는 우려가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다. 경기도의 이번 사업은 이러한 고질적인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겠다는 의지의 표명이다. 이번 사업의 핵심 소재로 낙점된 backslash backslash는 나무를 베지 않고 껍질만을 채취해 가공하는 대표적인 순환형 천연 자원이다. 화학적 공정이 주를 이루는 기존 포장재와 달리 코르크는 유해 물질 발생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 아토피나 피부질환에 민감한 아이들에게도 안전한 환경을 제공한다. 또한 소재 자체의 뛰어난 탄성력과 충격 흡수성은 넘어지기 쉬운 어린이들이나 관절이 약한 어르신들이 이용하는 보행로에 최적화된 기능을 발휘한다. 안전성과 친환경성 그리고 기능성까지 모두 갖춘 backslash backslash 소재인 셈이다.
경기도는 이번 사업을 공간의 특성에 따라 정밀하게 이원화하여 추진했다. 아이들의 활동량이 많고 추락 등의 안전사고 예방이 필수적인 어린이 놀이터와 체험시설은 체험, 놀이형으로 분류했다. 이곳에는 충격 흡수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코르크 포장의 두께를 50mm 이상으로 두껍게 시공하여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아도 부상 걱정이 없는 backslash backslash를 조성했다. 반면 가벼운 산책이나 휴식을 즐기는 둘레길 쉼터 광장 등은 보행, 광장형으로 구분하여 15mm 두께로 시공했다. 이는 보행 시 발에 전해지는 피로도를 줄이면서도 휠체어나 유모차 등의 이동에 불편함이 없도록 단단함과 부드러움의 균형을 맞춘 설계다. 이러한 맞춤형 시공은 설계 단계부터 각 시군의 현장 여건과 주민들의 실제 활용도를 면밀히 분석하고 반영한 결과다. 현재 사업의 진행 속도 또한 순조롭다. 전체 대상지 42곳 중 26곳은 이미 공사를 마치고 주민들에게 개방되었으며 나머지 16곳 역시 연내 완공을 목표로 막바지 작업이 한창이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31개소는 어린이들이 안심하고 뒹굴 수 있는 친환경 놀이터로 거듭났고 11개소는 도심 속 힐링을 위한 산책로와 쉼터로 재탄생했다. 이미 조성이 완료된 일부 놀이터에서는 backslash 냄새가 나지 않아서 backslash backslash 푹신해서 아이가 넘어져도 안심이 backslash는 학부모들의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경기도는 이번 시범사업이 일회성 이벤트에 그치지 않도록 지속가능한 정책 모델로 발전시킬 계획이다. 이번 성과를 바탕으로 향후 도내 신규 공원 조성이나 노후 놀이터 리모델링 시 코르크와 같은 친환경 포장재 사용을 적극 권장하고 이를 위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 마련과 시군 간 실무 협의를 강화할 방침이다. 이는 공공시설물에 대한 환경 기준을 한 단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이정수 경기도 정원산업과 장은 이번 사업에 대해 우리가 매일 밟고 서 있는 생활공간의 바닥을 친환경으로 바꾸는 일은 작아 보이지만 도민들이 피부로 체감할 수 있는 탄소중립 실천의 가장 확실한 첫걸음이라고 강조했다. 이어 그는 앞으로도 도민들이 안심하고 여가를 즐길 수 있도록 안전과 환경을 모두 고려한 녹색 쉼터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덧붙였다.
콘크리트와 화학물질로 뒤덮였던 회색 도시에 따뜻한 나무색 코르크가 입혀지고 있다. 경기도의 이번 시도는 단순한 바닥재 교체를 넘어 우리 아이들에게 더 건강한 미래를 물려주기 위한 의미 있는 투자이자 기후위기 시대에 지방자치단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